안녕하세요, 수달아빠입니다. 오늘은 엄천강 수달 먹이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달아빠는 좋아요, 구독하기 엄청 좋아합니다.
드론으로 수색을 하고 정찰을 합니다.
앞으로 수달을 자주 볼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강의 가족 수달을 만났습니다. 새끼들은 어미가 하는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고 졸졸졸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수를 합니다. 입수! 그리고 잠수를 하고 고기를 찾고 있습니다. 얼음 밑에서도 자유롭게 물갈퀴가 있어서 신나게 수영을 합니다. 그리고 바위 틈새를 수색을 하고 더듬고 있습니다. 지금 속은 얼음 밑입니다. 그리고 숨이 차면 얼음 밖으로 튀어나옵니다. 보통 숨은 한 4분 정도 참을 수, 엄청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수심이 1m 안 되는 얼음 밑에서 고기를 찾고 있습니다. 지금은 거의 생명체가 없다고 보면 됩니다. 얼마 전 가스 배관공사로 돌가루가 유입되어 하천바닥에 고기가 살 수 없는 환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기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마침 잉어떼가 보이는군요. 그리고 수달은 영역 흔적을 남기고 볼일을 보러 가기도 합니다. 바위에서 똥을 싸고 흔적을 남기고 분비물을 남깁니다. 그리고 주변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얼음 밑으로 잠수를 하고 다시 유영을 합니다. 수달은 발에 물갈퀴가 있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잠수함처럼 이동하고 있습니다. 잉어떼가 보입니다. 한 마리의 잉어가 있네요. 수달은 그 잉어떼를 보고 잠수를 시작했습니다. 물속으로 유영을 하고 있으며 빠르게 빠르게 바닥으로 내려갔습니다. 마침 한 마리의 고기가 있습니다. 일단 고기는 껍질부터 먹습니다. 오늘 잡은 고기는 잉어. 근데 비늘이 많습니다. 입안이 까칠까칠하죠. 잉어를 먹고 나면 변비가 생기는데 내일은 아마 엄천강 똥바위에는 잉어의 똥탑이 쌓이겠습니다. 일단 배가 고프니까 먹어야겠죠. 주변을 의식하면서 경계를 합니다. 그러면서도 신나게 뜯어먹고 있습니다. 고기는 생고기, 즉석에서 잡아야 맛있죠. 주변의 소음으로 잠시 눈치를 보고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뭐지? 일단 후퇴를 합니다. 그리고 잠시 후 다시 어슬렁어슬렁 옵니다. 그런데 주변에 인간이 있습니다. 동물의 세계에서는 인간은 도움이 안 됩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고기는 남겨두고 갔습니다. 몇 시간 후 그곳은 깨끗하게 고기의 흔적은 없고 고기의 살점만 있습니다. 그리고 배가 부른 수달은 영역 순찰과 흔적을 남기고 주변을 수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얼음 위로 오르고 주변의 바위에서 흔적을 남기고 똥과 소변을 누고 다시 얼음 속으로 유유히 사라집니다. 그리고 이 모든 촬영은 드론으로 했습니다. 드론을 다 시키고 촬영 끝나고 드론을 회수를 합니다. 드론이 벌써 한 8개째 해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달아빠입니다.
그리고 수달을 영역을 확인하러 똥바위로 이동합니다.
아침에 왔다가 누군가 또 새똥이 좀 있네요. 누가 쌌는지는 모르겠지만 수달똥 보기 위해서 흔적을 남겨놨습니다. 아침보다 또 물이 엄청나게 줄었네요. 지금 이 시간에 수달이 원래는 나와야 되는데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수달아빠는 좋아요, 구독하기 엄청 좋아합니다. 앞으로 수달을 자주 볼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